맞닿는 뚜껑 부위 하단을 확대해서 보면 호랑이, 원숭이, 사자, 낙타 등 많은 동물들이 장식되어 있죠. 그 중에서 중앙에 있는 형상을 거듭 확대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떤 모습인가요? 이 부분은 코고 몸체는 코끼리 형상이고 더군다나 사람이 올라타 있고 큰 짐도 올려져 있는 것으로 봐서는 코끼리 모습이 확실히 보입니다. 국립부여박물관은 코끼리 위에 스님이 올라가 있는 모습으로 보았고 그 외에도 원숭이, 악어 등의 모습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문제는 한반도에 없었던 이런 동물들의 모습을 백제 장인들이 어떻게 그릴 수 있었을까?